안녕하세요, 배회장입니다. 좋아요, 구독은 센스. 여러분, 오늘은 그 드라마 얘기 한번 해볼게요. 부부의 세계라고 해가지고 JTBC에서 밤에 몇 시 10분에 하는 드라마가 있거든요. 저도 그냥 뭐 이렇게 잠이 안 와가지고 뒤척뒤척 하다가 그 TV로 한번 우연하게 보게 됐는데, 1회 나간 다음부터는 제가 계속 2회, 3회 계속 4회차까지 지금 나갔는데 계속 보고 있거든요. 너무 흥미진진해갖고 요즘 들어서 최고의 드라마라고 제가 생각을 해갖고 여러분들이 밤 봤을까 싶어서 그 전에 이제 제가 전체 인물에 대한 조직도 있잖아요. 한번 띄워드려보고 인물들 나오는 것, 주연 주연들 설명 한번 해드려볼게요. 그리고 이걸 참고로 해갖고 다음 회차 드라마를 이렇게 쭉 보시면은 아마 좋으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한번 보실게요. 주인공이 누구냐면 주인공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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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김희애 씨입니다. 김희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다시 보고 또 보고 봐도 보톡스를 맞은 것 같지도 않은데 참 관리 잘 받은 그 얼굴을 여전히 유지해갖고 있더라고요. 부럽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저도 고민이네요. 그분을 보면서 우리 반성합시다. 예, 그래서 김희애는 이름이 지선우로 나와요. 지선우. 지선우로 나오고 김희애 남편이 이태호라고 영화감독. 그 지선우 같은 경우는 이제 종합병원의 부원장이면서 그 가정의과 의사예요. 그래서 이태호란 부부 사이고, 근데 이태호는 영화 감독인데 조금 이렇게 인지도가 낮은 영화 감독인 것 같아요. 그래서 딱 보면은, 그래서 좀 여자가 조금 이렇게 카리스마도 있고 조금 이제 더 큰 그릇을 가지고 있고, 남자는 조금 그 밑에서 뭐 소극적으로 움직이는, 나름대로는 열심히 하지만, 인정을 아직까지는 못 받고 있는 그런 상태인 것 같고, 둘 사이에 끼어드는 제3의 그 불륜녀, 그 여다경이라고, 멀쩡해, 멀쩡해. 그냥 뭐 한 30대 초반 정도 됐고, 뭐 20대 후반일 수도 있고, 필라테스 강사, 몸매도 좋고, 얼굴도 이뻐. 그리고 가정도 부유해요. 가정도, 아버지가 사업가시니까, 좀 부를 이룬 축적한 그런 사업가인 것 같아요, 기업가. 그리고 엄마는 뭐 부잣집 그냥 사모님이니까 그냥 정신세계가 그냥 맑아요. 그냥 밝고 활달하고 뭐 그런 아무 고민 없는 사람, 그런 속에서 자란 여다경이. 그런데 그 회차를 거듭할수록 그 여다경이가 굉장히 뭐랄까, 왜 거기에 그 부부 사이에 껴가지고 왜 그렇게 하고 있을까라는 의문이 생길 정도로 참 답답합니다. 답답해. 여다경이 참, 누구네 집 뭐 딸일 수도 있지만 왜 멀쩡한데 왜 그런 일이 벌어졌을까? 참 답답하네요. 그리고 이제 지선우하고 이태호 사이에 이준영이라고 이제 아들이 이렇게 있고, 그 아들은 이제 고등학생인데 이제 축구 뭐 야구 클럽을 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빠하고 야구하고 이런 모습을 지선우는 그 아빠하고 준영이와의 그런 그 관계를 굉장히 흐뭇하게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주려고 굉장히 지선우는 노력을 하고, 그리고 이제 빼놓을 수 없는 게 이제 병원 안으로 오면은 병원의 그 자기 그 친구이자 병원의 산부인과 의사인 신명숙이가 나오는데, 그 신명숙이는 알다가도 모르겠더라고요. 그 신명숙이는 이제 산부인과 의사이면서 동문이면서 그래요. 근데 이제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신이면서 뭔가 하고 이태호의 관계를 처음부터 다 알면서 그거를 뭐 감춰준다든가 입을 다문다든가, 그러니까 지선우도 알고 이태호도 알고 이 여다경이도 알고 다 하는 거예요. 근데 왜 그렇게 하는지, 신명숙의 내면은 어떤 생각으로 그렇게 친한 지선우 친구한테 그런 것들을 비밀로 하고 있을까가 이제 밝혀지겠죠. 그리고 이제 옆에 보면 이제 손재희하고 고예림이가 나오는데, 손재희는 이제 회계사예요. 고예림은 그냥 가정주부고, 근데 둘이 부부예요. 부부인데 손재희는 이제 그 회계사니까 아무래도 이 지선우나 이태호나 뭐 이런 집안의 회계적인 업무를 다 보고 있겠죠. 다 알고 있겠죠. 또 그 세계도. 예, 그래서 이제 근데 손재희하고 고예림 사이에 부부인데 이상한 또 기류가 또 흐르더라고. 고예림이 같은 경우는 이제 손재희를 좀 의심을 하는지 내비게이션 같은 거를 깔아가지고 움직임 같은 거를 추적하고 왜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는 이제 앞으로 또 펼쳐질 거고, 예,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지선우를 지금 도와주는 역할을, 지선우가 사실은 뭐 돈도 있고 권력도 있고 명예도 있고 다 있잖아요. 있지만 이런 부부 문제 때문에 누구한테 요청을 한다는 건 정말 쉽지 않잖아요. 예, 그래서 그 민현서라고 박인규 민현서가 나오는데, 둘이는 이제 뭐 젊은 뭐 20대 애들인데 뭐 동거도 했다가 헤어지기도 했다가 뭐 그런데 그 둘 사이에 이제 뭐 구타가 일어나고 막 민현서가 맞고 이런 거를 이제 지선우가 치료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민현서한테 왜 맞고 사냐, 너가 떠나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이제 조언을 해줬는데, 민현서는 박인규가 고아원 때부터 이렇게 같은 고아이면서 알고 같이 살기도 하고 그의 아픔 같은 것도 알고 하다 보니까 내가 아니면은 그가 찾아올 데가 없다는 식으로 또 그걸 또 동정인지 뭐 이상하게 그게 연결돼서 끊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렇지만 민현서는 지선우가 자기 같은 이렇게 좀 아래 단계에 있는 사람을 도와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함을 느꼈나 봐요. 그래서 앞으로 아마 민현서가 계속 등장을 할 것 같아요. 지선우가 어떻게 이런 그 뒤로 남편에 대해서 추적하는 거에 도움을 계속 줄 것 같은 그런 이제 그런 역할인 것 같아요, 민현서는. 그리고 병원 안으로 쭉 들어오면은 병원 안에 누가 있냐면은 그 마장석이하고 공지철이가 있는데, 마장석이는 알코올 중독 의사예요. 의사인데 이제 집이 뭐 문제가 생기면서 술을 계속 먹게 돼서 알코올 중독자가 됐는데, 그래서 병원에서 파직을 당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병원을 두 번, 세 번 이렇게 와서 그 지선우하고 공지철이하고 이렇게 같이 세 명이서 어떤 만남이 이루어지고 하는데, 앞으로 마장석이가 지선우를 도와주는 역할일지 아니면 지선우를 끌어내리는 역할일지는 아직도 전개가 돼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공지철이라는 사람은 이제 지선우의 종합병원이 부원장이면 지선우가 부원장이고 공지철 원장인 거예요. 근데 이제 병원 안에 이제 어떤 권력이라든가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하고 지선우의 어떤 바람하고의 어떤 관계성이 형성이 될지는 모르지만, 공지철의 사람은 계속 지선우를 견제를 하는 것 같아요. 느낌에 그래요. 그래서 그런 관계가 형성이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이태호의 그 여비서가 있어요. 비서가 있는데 그 사람은 이제 돌싱이면서 이제 뭐 중고등학교 자녀 남자 여자 둘을 데리고 이렇게 살고 있는데, 이태호가 안타깝게 여겨갖고 집에도 데려다주고 뭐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그냥 그런 여자 그런 게 아니고 그냥 그렇게 해서 도와주고 그런 것 같은데, 장면에는 좀 뭔가 지선우를 바라보는 눈빛도 그렇고 이태호를 대하는 것도 그렇고 뭔가 남자로서 뭔가 이태호를 생각을 하는지. 근데 인물은 솔직히 말해서 뭐 여당이보다 이쁘고 젊고 그렇지도 않고 어차피 돌싱이고 중고생 엄마니까. 그 여자의 그 썩소 약간 빛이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의심되기는 해요. 이제
뭔 개소리!
그래서 앞으로 이제 중심이 되는 거는 이제 지선우하고 이태호, 이제 그리고 여다경이, 그리고 주변의 인물들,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이제 회차를 거듭할수록 주연님에서 조연들까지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될 텐데, 여러분 오늘은 요 조직도 보시면서 요렇게 누군가 누군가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는가를 한번 파악을 싹 해보시고, 제가 다음 회차에 또 계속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저하고 부부의 세계로 한번 빠져보시죠. 자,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좋아요, 구독은 센스.